아름다운 신입이여라.
저는 일삼학번 색소폰 소진웅이라고 합니다.
좀 아프네.
오늘 세 번째입니다. 다시 모였습니다. 네, 아름다운 신입이여는 이제 올해 이 학기 처음 들어온 이제 진웅이 실력 향상을 위해 새로 결성된 이인조 유닛입니다. 원래 저희가 할 곡이 이 아름다운 신도여라는 제목의 곡이 있는데요. 그걸 연습하다 보니까 어려워하는 것 같아서 이제 심심해서 책을 한번 봤어요. 그 성자의 행진이라는 곡이 눈에 띄길래 한번 봤더니 어, 이게 익숙한 곡이구나. 어, 딱 뇌에 박혀가지고 이 곡을 막 같이 하게 됐습니다. 팀 이름은 그때 처음에 수현이가 정해줬던 곡을 기념, 그런 걸 기념해서 좀 약간 팀 이름만 바꿨습니다. 어, 여기서 얘기하는데 수현이한테 좀 미안한 마음도 들고 <laughs> 진웅이 잘 부탁드립니다. 어, 그,